안녕하세요. 웨이트 트레이닝 매니아 코리아호빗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의 아침 웨이트 운동 블로그입니다. 새벽 다섯 시 기상 후 속을 비우고 세안 후 스트레칭을 시작합니다. 정적인 스트레칭으로 밤새 자면서 틀어진 척추와 골반을 잡아줍니다. 근육과 근막을 쭉쭉 늘려주면서 자연적으로 뼈 마디마디의 원래 위치로 돌아가도록 해줍니다. 안녕. 저는 스트레칭을 정성껏 해줍니다. 부상당해 운동 못하는 게 아픈 것보다 더 괴롭거든요. 오늘은 힘든 하체 운동하는 날입니다. 그러니 폼 롤러로 하체 마사지를 집중해줍니다. 이제 여섯 시 오픈하는 헬스장을 향해 갑니다. 사월이라 그런지 아직 해가 다 뜨지 않았어요. 서둘러 가도록 합니다. 입장했습니다. 오픈 직전이라 불이 다 안 켜져 있네요. 직접 불을 켜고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없어. <laughs> 이 맛에 오픈반 하는 거죠. 오늘 싸울 상대를 한번 쳐다보고 시작하도록 합니다. 운동 시작 전 웜업을 시작합니다. 맨몸 운동으로 체온도 올리고 심박수도 올려주도록 합니다. 몸에다가 신호를 보냅니다. 형 이제 운동한다. 오늘은 스쿼트 팔십오 킬로그램 칠 회 오 세트 하는 날입니다. 천천히 중량을 올리며 자세와 호흡에 집중합니다.
첫 세트 시작입니다. 집중! 처음이 제일 중요합니다. 못생긴 엉덩이 보여드려 죄송합니다. Up 할 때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는지 확인하려고 뒤쪽에서 찍었습니다. 옆에서도 찍어서 자세 확인해 줍니다. 약간 엉덩이가 먼저 들리네요. 드디어 마지막 세트입니다. 제일 집중력이 흐트러질 수 있으니 집중하도록 합니다.
중량이 낮아도 좀 봐주세요. 헬린이 호빗이니까. 정진해서 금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오 킬로그램 칠 회 오 세트 완료했습니다. 다음 칠 회 훈련 때는 중량을 좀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덤벨 워킹 런지. 이십 킬로그램 덤벨을 양손에 하나씩 쥐고 십사 회 사 세트 실시해줍니다. 진짜 스쿼트 후에 런지는 죽음입니다. 진짜 허파는 터질 것 같고 허벅지 엉덩이는 탱탱해지고 와. 다음은 레그익스텐션 사 세트를 해줍니다. 허벅지를 끝까지 괴롭혀줍니다. 다음은 레그컬 사 세트. 마지막 하체 운동입니다. 요즘 뒷허벅지가 약한 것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삼분할 두 번째 하체 하는 날에는 stiff leg deadlift랑 레그컬을 같이 해줍니다. 하체 운동 끝나고 소근육 이두 운동을 합니다. 인클라인 덤벨컬 사 세트. 적은 중량으로 최고의 효과를 줘서 아주 좋아합니다. 몸의 반동도 이용할 수 없고 고립된 그 기분이 아주 자극을 잘 줍니다. 끝까지 짜줍니다.
다음은 바벨컬 사 세트. 이두 운동의 기본이고 기초라고 할 수 있죠. 이두가 저는 워낙 약해서 집중 또 집중해줍니다. 케이블 컬 사 세트. 이두가 지칠 때까지 당겨줍니다. 이것으로 드디어 한 시간 운동이 끝나고 마무리 스트레칭 해줍니다. 저는 기구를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오픈반이 좋습니다. 퇴근 후 저녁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기다리다가 시간이 다 가거든요. 이 헬스장은 그리 넓은 편이 아니라 사람들이 많으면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출근 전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한 시간 웨이트 트레이닝을 합니다. 이 시간은 마치 제 자신과의 대화를 하며 자신과의 싸움을 하는 듯해요. 살기위해서 시작한 운동이었는데 어느새 하루를 즐겁고 활기차게 시작하는 한 시간 웨이트 운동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웨이트 운동을 즐기셨으면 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보다 얻는 것들이 너무 많거든요. 지금까지 코리아 호빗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관심과 격려, 조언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를 살립니다.